정말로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그 놀라운 말씀이 내 가운데 있고, 나는 또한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주님이 나를 위하여 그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면 나도 주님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좁은 길을 따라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나도 정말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누가 뭐라고 하든 내 마음속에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내 가슴에 품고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 예수 이름으로 말하면서도 예수는 저 멀리 구만리 산천에 있고 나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에요. 내 속에 예수님이 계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